아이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장 멀리서 왔고 가장 어리고 가장 누나의 남동생이 되고 싶은 남승민 인사 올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귀여워.
어디서 왔다 그랬죠?
저 경남 창원에서 왔습니다.
아니, 개인기에 노래밖에 못 부릅니다라고 써 있어.
네.
어, 멋있다. 다른 거 없다.
자.
홍진영 누나의 남동생이 되고 싶습니다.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
이거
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.
노래 잘한다.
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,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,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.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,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.
아, 야, 18살 같지 않네.
와, 노래 깊이가 18살이 아니야.
그러니까.
지금 자신 있는 노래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누나가 이 노래 제목을 얘기하면 짧게 짧게 가능할까요?
네. 네네. 네.
자, 샤방샤방.
아주 그냥 죽여줘요.
가지마.
가지마 가지마.
나무꾼.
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남동생.
자, 마지막 잃어버린 30년.
어머님, 아버님, 어머님, 아버님, 그 어디에 계십니까? 목매이게 불러봅니다.
아, 너무 잘한다 진짜.
18살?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그냥.
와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세요.
아이고,
감사합니다.
아유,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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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누나 마음을 갖고 노는구나.
아이고, 어떡하네 진짜 승민아.